박 대통령은 해사 졸업식에 앞서 경상남도 창원군의 창원기계공업단지 조성 공사 현장을 둘러보고 이제 이천 년 전인 삼한시대 우리 선조들이 철기문화를 이루게 했던 이 고장에 기계공업단지를 세우게 된 것은 선인들의 슬기를 오늘에 되살리고 국력의 상징인 중화공업을 발전시킨다는 면에서 뜻깊은 일이라고 말했습니다. 그런데 이 공사 현장에는 삼국시대 이전 삼한시대 유물들이 발굴 전시됐습니다. 창원 기계공업단지는 사월 중순 현재 사십오 퍼센트의 공사가 진척됐으며 오는 팔월 말에 준공을 볼 예정입니다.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박 대통령은 경주 토함산 석굴암을 돌아보고 불국사에서 석굴암으로 오르는 도로 확장과 포장공사에 깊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.